안녕하세요. 라드유학미술원 박선영 실장입니다. 오늘은 패션 유학, 세계 3대 패션스쿨 중에서도 벨기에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 Royal Academy of Fine Arts Antwerp의 입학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패션 디자인 학과는 타 학과에 비해 트렌드에 민감한 만큼 패션을 전공하고 있는 많은 패션 학도들이 해외 유명 패션 도시로의 유학을 희망하고 있죠. 세계의 명문 패션스쿨 중에서도 미국, 영국, 벨기에의 패션스쿨이 매우 유명한데요. 미국의 파슨스 FIT, 영국의 센트럴 세인트 마틴과 런던 칼리지 오브 패션, 그리고 오늘 소개드릴 벨기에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입니다. 앤트워프는 벨기에 플란더스 지방에 위치한 인구 50만의 작은 항구 도시로 벨기에 제2의 도시로 불리며 90년대 이후 세계적인 디자이너들을 배출해 서유럽의 대표적 패션 도시로 급부상했습니다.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는 1663년 창립되었으며 패션, 사진, 조각 등 예술 관련 학과가 있는데 그중 한국에서는 패션 디자인학과가 가장 유명합니다. 앤트워프 출신의 유명한 패션 디자이너인 드리스 반 노튼, 앤 디밀미스터, 마틴 마르지엘라 등 유명 디자이너들이 학생들의 작업을 직접 평가하고 진행하고 조언을 해준다고 합니다. 앤트워프 패션 디자인학과의 특징은 학생의 사고와 작업 과정에서 아무 제한 없이 실험할 수 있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관심사, 지식, 캐릭터에서 출발하여 아이디어를 창의적으로 밀어붙이도록 지속적으로 가르친다고 합니다. 또한 학사 관리가 매우 엄격하여 졸업생 비율이 전체 입학 정원의 10% 내외라고 합니다. 그만큼 앤트워프를 졸업하면 뛰어난 디자이너가 될 수 있다는 뜻이겠죠? 그럼 앤트워프 도시 전경을 배경으로 펼쳐지는 마스터 과정 졸업 학생들의 패션쇼 영상의 일부분을 보시고 입학시험에 대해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I don't wanna see you. I don't wanna talk about the things you used to. I don't wanna see you. I don't wanna talk about the things you used to.
Heartbreak lover, I fade into you. Don't let me inside. Change your colors. I wanna see through you and everything you hide. So baby, when you're high and you meet me in the light, I don't know when you're ready. How do I know when you're ready? I don't wanna see you. I don't wanna talk about the things you used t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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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I don't wanna see you. I don't wanna talk about the things you used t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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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Deep dark heaven, you slowly fade, tear me up inside. So drown my sorrow, left, right, yeah, I want you. So maybe when you're high, and you meet me in the light, I don't know when you're ready. How do I know when you're ready? I don't wanna see you. I don't wanna talk about the things you used to.
그렇다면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에 입학하기 위한 방법이 궁금하실 텐데요. 포트폴리오 제출 및 입학시험, 그리고 인터뷰가 필수입니다. 매년 벨기에 현지에서 치러지던 입학시험이 코로나19로 인해 온라인 시험으로 바뀌었죠.
외국인인 한국인은 6월에서 7월 사이에 있는 시험을 한 번만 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시험 일정은 매년 3월 이전에 홈페이지를 통해 발표하고 있으니 학교 홈페이지를 통해 업데이트된 데드라인과 일정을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데드라인까지 지원 등록을 마치고 자기소개서와 포트폴리오 등 필요한 서류를 업로드하면 학생에게 개인 이메일로 시험 일정을 알려줍니다. 온라인 시험은 주로 드로잉 시험이 치러지는데요. 매년 다른 주제로 주어진 시간 안에 그림을 그려서 제출하도록 합니다. 시간 안에 본인의 창의력을 발휘하여 직접 손으로 그려서 제출해야 하는 만큼 학생의 창의력과 드로잉 실력, 표현력을 모두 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험을 마치고 나면 인터뷰 안내가 오고 스카이프를 통해 1대1로 면접을 합니다. 여기서 학생의 미술적 지식이라던가 개념, 그리고 무엇보다도 영어 실력을 테스트합니다. 아무리 제출된 영어 성적이 있더라도 교수님과의 면접에서 회화 실력이 좋지 않으면 감점되어 떨어질 수 있으니 평소에 회화 연습을 충분히 해놓을 필요가 있겠습니다. 이어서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의 패션 디자인의 스타일을 참고하실 수 있도록 2021년 졸업생들의 패션쇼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full 영상을 보여드리기는 어려우니 오리지널 버전은 아래 주소를 참고하세요.
Et tu peux écouter si tu restes là-bas. Tu l'as vu, tu le veux, mais le truc est à moi. Oui, je sais, dans tes rêves, tout le monde est à toi. Ne touche pas. C'est à moi. Si tu veux regarder, ça ne me gêne pas. Et tu peux écouter si tu restes là-bas. Tu l'as vu, tu le veux, mais le truc est à moi. Oui, je sais, dans tes rêves, tout le monde est à toi.
Pourquoi pas? Donne.
다음으로는 학비가 궁금하실 텐데요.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는 학비가 합리적인 걸로 잘 알려져 있죠. Outside the EEA, 즉 외국 학생의 경우 학비는 약 7,358유로, 즉 1년에 1,000만원 이외의 학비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패션스쿨에 입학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학비 이외의 체류비, 즉 생활비는 어느 정도 예상할 수 있을까요? 학생 기숙사비가 공과금 포함하여 1년 기준 5,400유로, 식비는 1년에 3,600유로, 교통비는 1년에 플러스 마이너스 200유로, 총 9,200유로, 약 1,200만원 정도입니다. 학교에서 명시한 생활비 및 기타 비용은 이 정도인데요. 이는 최소한의 비용이며 이외에 쓰는 정도에 따라 다를 수 있으니 조금 여유 있게 생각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패션스쿨인 앤트워프 왕립예술학교와 입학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라드 유학미술원에서는 2006년부터 포트폴리오 준비와 함께 앤트워프에 꾸준히 학생들을 합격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오랜 경험과 노하우로 좋은 결과를 만들고 있으니 문의사항 및 포트폴리오 상담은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방문 상담을 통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